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날입니다. 성탄절이 되면 거리의 곳곳에 아름다운 또 이렇게 캐롤이 들리고 또 조명이 여기저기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또 특별히 또 밖에 하얀 정말 화이트 크리스마스 눈이까지 이렇게 내리는 그런 기쁨의 성탄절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최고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 이 땅 위에 가장 위대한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날은 우리에게 최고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성탄절 예배를 드리면서 무엇보다도 그 예수님이 나에게 정말 최고의 선물인가? 예수님 때문에 내 마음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가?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서 그 마음이 좀 약하다고 한다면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듣고 성탄절에 그 예수님 안에서 참된 만족과 기쁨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실 때 제일 처음 예수님이 오실 때 거기에 대하여서 누가복음은 잘 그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땅 가운데 오실 때 첫 번째 성탄절 여기에 대해서 주는 교훈이 많은데요. 이 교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우리에게는 기쁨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 탄생과 관련하여서 크게 한 세 가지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서 보려고 하는데요. 제일 첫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태어난 동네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태어났습니까? 유대 베들레헴 땅에서 태어났죠. 우리나라는 보면은 남쪽과 북쪽 두 개로 나눠져 있지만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땅이 세 개로 나눠져 있었죠. 저 북쪽에 갈릴리, 그리고 중간에 사마리아, 그리고 남쪽 유대 베들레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는데 본래는 예수님의 부모님인 마리아와 요셉은 저 갈릴리 나사렛 북쪽 지방에 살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북쪽 지방에 있었던 예수님의 그 부모님이 어떻게 남쪽으로 내려왔고 남쪽에서 예수님이 태어났는가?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로마 황제 때문에 이곳에 와가지고 낳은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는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고 하나 더 들어가 보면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이곳에서 태어날 것이 약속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먼저 보면은요, 그 당시에 보면 가이사 아구스도가 로마 황제인데요. 유대 땅도 다 다스리고 있었죠. 근데 가이사 아구스도가 로마 지역을 비롯하여서 로마를 지배하고 있는 모든 곳에 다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다 명령을 내려서 로마에 지배하고 있는 모든 나라는 다 너희들은 각각 고향에 돌아가가지고 이제는 호적 조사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구조사를 하게 하는 것입니다. 인구조사를 하게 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요. 한 가지는 이제 정확하게 인구조사를 통하여서 사람 머릿수별로 세금을 많이 걷기 위해서입니다. 로마 땅이 크게 다스리다 보니까 많은 돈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가서 인구조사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세금을 걷기 위해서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젊은 사람들 이렇게 불러 모아서 필요에 따라서 군대로 부르고 전쟁에 참여시키기 위하여서 인구조사를 하게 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그 부모님인 마리아와 요셉, 요셉의 고향이 유대 베들레헴 땅이다 보니까는 저 북쪽 지역에 있다가 모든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가니까 요셉도 남쪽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로 그렇게 인구조사를 하기 위해서 내려간 것입니다. 그렇게 했는데 마치 그때 해산할 날이 차가 돼갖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진통을 하고 아기를 낳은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남쪽 지방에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러면 우리가 이것을 보면 아, 예수님이 태어난 거는 로마 황제가 명령을 내려서 이 남쪽 지방에서 태어났구나 생각할 수가 있죠. 이것이 겉으로 보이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에는 하나님의 더 오래전부터 하셨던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장차 너희를 위하여 구원자를 보내줄 것인데 그 구원자는 처녀로의 그 몸을 입고 올 것이다. 그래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런데 그 처녀의 몸에서 태어난 그 구원자는 어디에서 태어날 것이냐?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통치자가 나오게 될 것이다. 그는 다윗의 후손으로 올 것이요, 다윗의 후손 가운데 진정한 너희를 구원할 의로운 자가 올 것이다. 그가 오면 구원을 얻을 것이고 이스라엘은 안전하게 살 것이라 라고 하고 있다. 그러니까 2000년 전에 로마 황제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하나님께서는 훨씬 더 로마 황제가 이 명령을 내리기 훨씬 더 700년, 800년 전 더 오래전부터 이 약속을 하고 계시고 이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로마 황제를 움직여서 그 일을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세상 모든 역사를 다스리신 분이시죠. 이 당시에 2000년 전에 로마 황제는 자기가 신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자기 말 한마디면 모두가 다 움직이고, 그리고 이 마리아와 요셉마저도 움직이는 자기가 진정한 역사의 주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역사를 주관하고 다스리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2000년 전에 진정한 또 그 모든 역사를 주관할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고 했고, 그 한치의 오차도 없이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AD, BC가 나눠졌습니다. 모두가 예수님을 인정하든 안 하든 모두 다 기원전, 기원 후, 예수님이 오기 전후로 모두 다 그 역사를 다 받아들이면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더 깊이 파고 들어가 보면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겠다고 하는 거는 2000년 전에, 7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시기 700년 전에 선지자가 말하기 전에 제일 먼저 창세기 3장 15절부터 약속을 하고 있죠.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고 난 이후에 바로 하나님께서 누구를 약속했습니까? 여자의 후손으로 너희의 죄를 구원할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라고 했죠. 그 구원자가 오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해결되게 할 것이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에 약속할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유대인들에게, 선지자들에게 그것을 예언을 하게 했고, 그리고서는 2000년 전에 약속한 그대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 우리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세상을, 예수님을 보내주심은 우리로 하여금 정죄하고 심판하기 위하여서 멸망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무엇 때문에? 우리를 사랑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리고 그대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죠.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우리에게 영생을 얻게 하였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약속하시고 약속한 대로 이루시는 그 모든 구원 역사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를 다스리시고 돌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성탄에 왜 기쁩니까? 성탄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기 때문에. 성탄에는 그 독생자 예수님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예수님을 보내주신 주님 앞에 감사하며 기쁨이 넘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과 관련하여서 오늘 두 번째로 성탄과 관련하여서 우리가 또 깨닫게 되는 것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 모습을 보면은요, 여러분, 예수님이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을 때 예수님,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을 낳고 나서 그 태어난 아기를 어디에 눕힙니까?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다라고 하고, 구유에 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를 천으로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구유에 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유가 뭡니까? 짐승들 밥통이죠. 저 어렸을 때 소를 키웠거든요. 소를 키울 때 이 밥통을 보면 나무나 돌이에요. 나무나 돌에 이렇게 지푸라기를 깔고 그리고서는 그렇게 먹이를 줍니다. 여러분, 태어난 아기를 아무리 이곳을 아늑하게 하고 아무리 푹신푹신하게 하더라도 그래도 말 밥통이에요. 여러분, 초라해도 너무 초라한 탄생 아닙니까? 저도 이렇게 딸이 둘이 있고요. 저희 아이들 둘을 낳을 때 산부인과를 알아보고 산후조리원을 알아보죠. 그럼 세상의 부모들은 이제 막 아기가 태어날 때 아이들을 정말 안전하고 깨끗하고 그 다음에 아이가 잘 쉴 수 있는 산부인과를, 안전하게 낳을 수 있는 산부인과를 찾고 산후조리원을 그렇게 찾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적어도 다른 사람들의 그 환영 속에는 태어나지 않아도 적어도 따뜻한 방에는 눕혀져야 하잖아요. 그래도 어느 가족들로부터는 환영을 받아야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 차가운 말구유, 사람들의 철저한 외면 속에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날 때 지금 여관에 있을 곳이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관에 있을 곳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느 아기를 정말 따뜻하게 낳을 수 있는 따뜻한 방 하나 구하지 못했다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은 이 땅 위에 예수님이 오실 때 왕궁에서 많은 사람들의 환영 속에 정말 그 안락함 속에서 최고의 좋은 산부인과 최고의 좋은 산후조리원 그곳에서 보낸 것이 아니라 그와 반대로 비천함 속에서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의 그 첫 번째 성탄의 모습에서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한편으로 생각하면 얼마나 우리에게는 죄송하고 마음이 아린지 모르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그 전능하신 하나님, 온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는데 능력이 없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지 못해가지고 그래서 차가운 말구유 그리고 사람들의 외면 속에 태어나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능력의 주님이시지만 이 땅에 왜 이곳 가운데 이렇게 태어나게 하셨는지를 충분한 메시지를 주기 위하여서 이렇게 탄생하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초라함으로 오심으로, 예수님은 가난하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가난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낮아지고 오심으로 예수님은 낮은 자들의 높아지게 하고 부요케 하는 그 능력의 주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난하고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심으로 이 땅에서 삶을 사는 동안 높고 부유하고 존귀하고 그런 자들이 아니라 정말 힘없고 연약하고 예수님이 죄인들과 함께 해주셨죠. 예수님의 별명이 뭐였습니까? 죄인과 세리들의 친구라라고. 여러분, 예수님의 별명이 죄인과 세리들의 친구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정말 그 죄인들과 함께 해주시고 참 상종하기 힘든 어려운 사람, 수가성의 우물가 여인 말하고 상대하고 하는 게 얼마나 예수님을 존중함이 있습니까? 굉장히 거칠죠. 굉장히 예수님에 대하여서 그렇게 대하는 것이 쉽지 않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정말 답이 없다고 하는 삭개오를 예수님은 찾아가 주셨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 구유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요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죄인 우리를 찾아옴으로 우리가 존귀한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성탄절에는요, 특별히 구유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낮은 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정말 그 비천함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현수막을 보면 막 조명이 화려하고 정말 그 마구간이 화려하고 하는 이것도 다 빼야 돼요. 원래는. 성경은 전혀 그렇게 그리고 있지 않아요. 예수님은 정말 그 구유에 보잘것없이 여관에 있을 곳이 없어서 그 짐승들이 머무는 그곳에 예수님은 태어나셨습니다. 그러게 어떻게 보면 소박하게 그려진 그 그림이 더 성경적인 그림입니다. 화려하게 그려진 그 그림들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화려한 기독교는 빠져야 돼요.
기독교는 화려한 곳이 아니라 기독교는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가난한 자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소외된 자들, 병든 자들에게 찾아가는 것이 기독교죠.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성탄절에 예수님의 탄생에서부터 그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성탄의 탄생 소식이 제일 먼저 누구에게 들려졌습니까? 목자들에게 들려졌죠. 목자들이 밤에서 양떼를 지키고 있을 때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고 그리고 성탄의 소식을 들려줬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가장 존귀한 아들이 이 땅에 오는데 그 탄생 소식을 왕궁에, 종교 지도자들에게, 서기관들에게 그렇게 예루살렘 지역에 들려준 것이 아니라 유대 땅 가장 작은 베들레헴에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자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왜 제일 먼저 이 성탄의 첫 번째 소식을 목자들에게 들려줄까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이들을 위하여서 내가 아들을 보냈다는, 예수님 바로 이러한 사람들 위하여서 왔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죠. 여러분, 이 당시에 목자들은 세상에서 이 직업 저 직업 이것저것 다 해보다가 다 실패하고 도저히 답이 없어서 하는 일이 목자의 직업이었습니다. 굉장히 천시한 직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게 소망이 있겠습니까? 소망 없습니다. 이들은 하루 벌 하루 먹고 살기 힘듭니다. 도저히 어떤 소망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너희들에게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이 소망이 없는 자들, 답이 없는 자들, 아무것도 앞날이라고는 보잘것없는 이들에게 바로 소망을 주게 하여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심으로 이들의 어두움 가운데 빛이 비춰지는 것입니다. 절망 가운데 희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가난함 가운데 부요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는 철저히 무시하고 아무것도 아닌지 모르지만 예수님 안에서 이들은 새로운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들이 되는 것이죠. 오늘 바로 주님은 이렇게 죄인인 이 목자들을 위하여서, 죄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지극히 낮아지심으로 우리를 부요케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얼마나 섬기는 자리로 나가는, 얼마나 낮은 자리로 나가고, 낮은 자로 오신 그 예수님을 얼마나 생각하고 감사하고 있는가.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한편으로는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는 얼마나 정말 이 성탄에도 그 기쁨을 알지 못하고 정말 그 만족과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자들을 얼마나 섬기고 사랑하고 그렇게 그 주님을 닮아가려고 하고 있는가. 우리가 이 성탄절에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일입니다. 한 가지 더, 오늘 이 성탄의 소식들이 목자들에게 들릴 때 그 천사들이 그들에게 목자들에게 얘기했던 것은 오늘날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좋은 소식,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 여러분, 2023년도를 보내면서 여러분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 어떤 소식이었습니까? 여러분, 어떤 소식을 들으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죠. 정말 듣고 싶은 소식이 있을 거예요. 근데 성경은 큰 기쁨의 소식인데 오늘 여기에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무엇이냐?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모두에게 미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 라고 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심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 무슨 기쁨의 좋은 소식이냐라고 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러나 성경은 모두에게 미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 그 이유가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모두가 다 죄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다 죄의 병에 걸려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는 2020년도에서부터 이제 코로나가 생기면서부터 전 세계에 영향을 줬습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이렇게 그것이 생기면서부터 다행히 백신이 우리가 빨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개발되게 해서 그렇지 전 세계에 그 코로나가 이렇게 퍼지면서 모두 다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병이 있죠. 우리에게 제일 무서운 병이 무엇입니까? 죄의 병입니다. 죄의 병. 여러분, 코로나는 다행히 그 백신이 개발이 돼서 치료를 했지만 이 죄의 병은 치료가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왜 그렇게 아픕니까? 왜 그렇게 우리가 힘들게 살아갑니까? 결국은 그 근본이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것이고, 죄 때문에 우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근심과 시기와 질투와 원망과 그 모든 것들이 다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죄의 병을 그렇게 고치고 싶어요. 죄 안 짓고 싶어요.
좀 죄 없이 살고 싶어요. 그런데 이 죄의 병은 치료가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오늘 좋은 소식이 있다라는 거죠. 좋은 소식. 좋은 소식이 뭡니까? 죄의 병을 고치는 치료약이 있다라는 거죠. 그 치료약이 뭡니까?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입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우리에게 치료약이 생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치료약이 우리에게 들기만 하면 누구든지 예수님 믿으면 그 안에 구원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어두움이 소망으로 바뀝니다. 밝아집니다. 절망이 희망으로 바뀝니다. 제가 이제 22살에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는데요. 예수님을 믿기 전과 후가 완전히 달라요. 예수님 믿고 난 이후에 저에게는 진정한 평화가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난 이후에 기쁨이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소망이 있고요. 지금도 종종 세상 속에서 저 자신만을 보면 좀 보잘것없어 보이는 존재이지만 예수님과 관련하여 생각하면 저는 날마다 힘이 불끈불끈 솟아요. 예수님 안에서 누릴 걸 생각하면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쁨의 좋은 소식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정말 우리에게 참된 평강과 기쁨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 땅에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르고 다 조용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는 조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수많은 천군 천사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오신 것이 어떤 사건이냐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요, 땅에서는 진정한 우리에게 그 평화가 임하는 소식이라 라고 하고 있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얼마나 전능하시고 신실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따뜻하시고 보배롭고 존귀하고 또 가난하고 병들고 연약한 자들을 사랑으로 품어주신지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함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그리스도 그는 우리의 상이라. 예수님의 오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 또 하나님과 사람과 만물, 그 모든 것에 막힌 다음에 허물어지고 참된 평화와 기쁨이 이 땅 위에 들려졌습니다. 그러기에 천군 천사는 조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 성탄에 우리는 예수님 보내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기쁘고 진정한 평강과 기쁨, 하나님께 영광이요 그 평강과 기쁨이 가득 넘치는 진정한 성탄. 여러분, 진정한 성탄은 어떤 사람이 날마다 진정한 성탄절을 보내는지 아세요? 성탄절에만 반짝 무엇인가 찬양을 하고 반짝 무엇인가 연극을 하고 그런 거 귀하죠. 귀해요. 근데 진정한 성탄은 어떤 사람이 진정한 성탄을 보내느냐? 365일 동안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 가운데 진정한 평강과 기쁨이 있는 사람, 날마다 성탄이에요. 날마다 그 사람이 진정한 성탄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365일 동안 진정한 성탄의 기쁨이 예수님 안에서 날마다 누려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며, 또 그 성탄의 예수님을 모두에게 우리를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진정한 성탄의 소식이 들려지는 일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